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분쟁심의위원회, 분심위 얘기 들어보셨나요? 어려운 용어인데요. 자동차끼리 사고 났을 때요. 이거 몇 대 몇일까? 예전에는 전부 다 법원까지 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피해액이 문제가 되는 액수가 삼천만 원까지는, 즉 소액사건이죠. 소액사건은 보험사끼리 해결하자. 전부 다 법원에 가면은 시간 오래 걸리고 소송 비용 나가고 우리끼리 해결하자 해서 보험사와 공제조합들이 모여서 협의체를 만들었습니다. 적은 액수의 사건은 우리끼리 판단하자. 그게 바로 구상금. 구상금이라는 것은 네가 물어줘야 될 걸 내가 물어줬으니까 나한테 내놔라고 청구하는 거죠. 구상금 분쟁심의위원회, 분심위가 손보협회에 설치되어 있는데요. 문제가 많이 있다고 그럽니다. 많은 분들이 어 분심위 거기 정말 거기 그것 때문에 나 지금 억울한 게 많아요 라는 소리를 많이 하는데요. 그 첫째, 분심위는 변호사분들이 판단합니다. 각 보험사에서 추천한 서른 분의 변호사분들이 몇 대 몇 판단해 주는 건데요. 뭘 기준으로 할까요? 판사들처럼 법원에서 재판하듯이 할까요? 그렇게만 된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법원의 판사들이 판단하는 것처럼 하지 않고 보험사에서 만든 자동차 사고 과실 기준표, 손보협회에서 만든 거죠. 손보협회는 자동차 보험사들끼리 모인 단체죠. 결국 보험사가 만든 보험사의 과실 기준표를 보고 판단한다는 게 문제입니다. 보험사에서 몇 대 몇 하는 게 불만이 있어서 그래서 분심위까지 갔는데 거기 가도 또 그 표를 보고 간다? 문제가 있죠. 그래서 백 대 영인 사건이 분심위 가면 백 대 영으로 안 나오는 경우가 제법 있는 겁니다. 이 문제점 해결되기 위해서는 분심위에서도 보험사가 갖고 있는 과실 기준표에 근거할 것이 아니라 법원의 판사분들이 판결하듯이 실질적인 판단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